열일곱!
열일곱! 자, 우리 한치 원정대 지금 저희 통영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휘보님, 오늘 목표는 몇 마리신가요?
두 자리만 넘어도 성공입니다.
왜 이렇게 약하세요?
<laughs>
약한 모습 저희
아직 초보라서요. <laughs>
오늘 찌바리에 휘보, 휘보님이 오늘 한치 두 자리 넘기시길 기원합니다.
예. 기대해주세요. <laughs> 화이팅!
파이팅! 자, 은서 준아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목표는 몇 마리신가요?
어, 오늘 한 육십 마리 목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육십 마리요?
네.
더 잡으실 것 같은데, 오늘 채비 보면은 지금 더 잡으실 것 같은데, 오늘.
백 마리도 열심히 세 자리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인간 확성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은서, <laughs> 은서 준우에게 한마디.
수심은 확실하게 불러있습니다. 아빠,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말고요. 오늘 목표 몇 마리신가요?
서른 마리.
너무 약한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 좀 더 잡히게.
<laughs> 오늘 열심히 해보자고요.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문정곰님.
네.
오늘 목표는
저는 한 육십 마리?
육십 마리. 저기 지금 은서 준호 아빠도 육십 마리 했어요.
구십 마리 아니고?
육십 마리.
아, 저 너무 작게 불렸, 저거는 약간 양아치지, 그러면.
육십. <laughs>
자기 아까 이백 마리 잡는다 그래놓고 너무 적게 부른 거지. 오늘 아무튼 열심히 해가지고 저번보다는 나은 조과를 볼 수 있도록 졸업식이니까.
네. 오늘 저희는 졸업식 하고 이제 문어로 갈 거거든요. 오늘 열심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자, 우리 낙주님
지난번에 한 사십, 사십 마리 후반을 잡았는데 오늘 더 잡아야겠죠?
몇 마리 잡으실 겁니까, 그러면?
오늘 일단은 저 한 육십 마리 저도 예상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개코나.
안녕하세요. 낚시광부부티비 낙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영곰입니다.
네, 오늘 저희는 통영의 흥부낚시 오리온 일 호 타고 마지막 한치 졸업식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해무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지금 가시거리, 와, 진짜 한 십, 이십 미터도 안 나오는 것 같고, 어, 오늘 저희는 채비를 줄이 좀 서로 다르게 가지고 해보기로 했는데, 오모리그에 이제 저는 생활낚시광 유튜버 생활낚시광님 거 채비 알자르 딱가르센을 보고 지금 만들어서 가지고 왔고, 문정
저는 전에 쓰던 그냥 그 양도래처럼 요 T자, T자 도래 바지줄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T자 도래 어, 어떤 게 또 반응이 좋을지 아니면 또 채비 꼬임이 덜할지 오늘 다르게 한번 써보고 반응 좋은 걸로 바꿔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일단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장난 아니네.
어제도 해먹 껴가지고 덜 나왔다니까.
깊이 내짐하고 이십 미터 고정해서 일단 한번 흔들어 보세요. 어군이 점점 좋아집니다. 이십 미터 기준. 야, 여기저기 나오고 있습니다. 열여덟, 열여덟.
휘파람이 잡았어?
욕을 못하겠고, 열여덟, 열여덟 갑니다. 십칠 미터까지.
오!
아, 나이스!
오!
육.
삼봉에 잡으신. 응.
이십일! 열아홉! 열아홉!
오, 두 분 다? 오, 벌써 두 마리 잡았어.
어, 이 사람들. 보고 있나요? <laughs>
<laughs> 오, 크다, 사이즈.
어, 사이즈 좋네. 열여덟!
열여덟!
어렸어?
다단, 어, 십팔! 으아!
오래 걸린다.
어, 잡았어? 우와, 떨어지겠다. <laughs> 귀여워.
대가리에 꽂혔어.
헐.
오, 쌍거리야. 야,
와, 나이스! <laughs> 십칠!
열일곱!
열일곱! 와!
예라이.
아, 여기서, 여기 걸려서 떨어졌어.
나도 여기 떨어졌어.
아, 씨.
열여덟, 열일곱!
열여덟.
오, 사이즈 좋다.
오. 나는 바꿀래.
안 맞아?
이게 막 이렇게 같이 꼬여. 꼬여가지고, 하나가 돼, 하나.
바꿔, 바꿔. 바꿔. 근데 올라올 때만 그럴 수도 있어, 그게. 물에 내려가면 풀리긴 풀릴 거야. 풀이 없으니까. 근데 왔어, 왔어.
어?
끝에, 끝에. 거치, 거치.
아, 빠졌잖아.
빠졌어?
빠졌어.
에라이. 십칠! 십칠. 열일곱! 십팔! 열여덟.
아, 뭔가 이 느낌이 나한테 안정감이 있어.
그지?
그냥 처음부터 이걸로 해서 그런가 봐.
열다섯!
지금 거치에 노란 땡땡이 반응이 있으니까 한번 오모리로 노란 땡땡이를 써볼게요.
십팔, 열여덟. 노란 땡땡이로 바꾸고 오모리.
큰 거 필요 없습니다. 자그마한 해도.
이십! 이십! 와, 이번엔 빵 때렸다, 씨.
사이즈가 좋나?
일단, 일단 펀치를 날려줬어.
<laughs> 왔다 왔다.
나이스! 멘탈 괜찮아. 열여덟! 열여덟!
열일곱!
열일곱!
드디어 나의 고등어가 일을, 일을 했구나. 오적액이 고등어.
나이스! 이십!
이십! 아, 왜 나한테 쏴? <laughs> 잡은 사람한테 쏴라. 어, 왔다, 왔다, 왔다. 와, 안 감겨.
어?
어, 아니, 힘을 써가지고.
짱거리 한 거 아니야?
오, 그렇네?
어, 짱거리, 우와, 사이즈 좋다.
우와, 나 빠, 이거 빠지면 어떡하지?
대박. 나, 내가 갈게. 이야, 나이스 쌍거리.
쌍거리다!
사이즈 봐, 와.
쌍거리다!
이야.
야!
내려, 내려, 내려.
사이즈 좋습니다.
어, 나이스. 쌍거리.
역시 고등어. 오늘 이거 지금 거치대에 이 로드가 돌아가지 않게 받침대를 지금 개상을 루어님이 만든 제품인데 테스트하러 나왔거든요. 이게 그냥 이렇게 로드를 거치대 걸어 놓으면 이 무게 때문에 막 이게 로드가 돌잖아요. 지금 이거를 거치해 놓고, 원래 이게 좀 이쪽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모르는데, 열일곱!
거치대를 테스트하러 왔습니다. 일단은 여기만 걸려 있어도 지금 로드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돌지 않아, 헛돌지 않아요. 지금 거치에는 나쁘지 않네요.
또요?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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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딱 크다, 씨.
열일곱.
열일곱!
오빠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아유, 씨. 십오!
십오!
있다. 아, 저, 일을 해야 되나봐요.
딴짓해야 딴짓해야 잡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노래는 열일하네? 예?
<laughs>
잘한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열여덟, 노랑 땡땡이!
열여덟 노랭이!
열여덟 노란 땡땡이!
왔다, 왔다. 어씨. 왔다, 왔어, 왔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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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난리네. <laughs>
수태예요, 애기예요?
애기. 아니, 스테, 스테.
아니야, 애기, 애기.
애기야?
응.
애기래요! 십팔 고등어! 또 잡았어?
열여덟!
열여덟! 노랑이?
어.
계속 노랑 땡땡이! 노랑 땡땡이 바꿀까, 나도?
이래서 한치 얘기를 많이 해야 돼. 거기는 어디 회사 노란 땡땡인가요?
찌리겐!
찌리겐!
아니, 한치네?
나이스! 어? 노랭이네, 저기도. 아, 노랭.
이제 알았어요.
아니, 노랭이를 세 개 다 끼운 거예요? 자, 요.
하나는 퍼플 런치 하나.
<laughs>
오늘 땡땡이가 반응이 좋은 것 같아서 고등어, 믿음의 고등어 하나 맨 위에 달고 다 땡땡이로 바꿨어요. 자, 이렇게 고등어 달고 초록 땡땡이, 노랑 땡땡이 두 개.
으이씨. 야, 진짜 너무한다, 사이즈. 응? 너무 애기들이야. 어? 애기보다 조금 커.
뒤에 취재 갖다 야겠다.
그래, 시지 한번 갔다 와라.
말고양 어떤가요? 잘 나오시나요?
가끔씩 나와.
<laughs> 오, 와, 떨어졌어!
나이스!
괜찮아.
<laughs>
내가 콧물은 살려준다. 다리, 미안하다.
그러겠네.
피버님 몇 마리 잡으셨어요?
열한 마리 목표 달성했어.
열한, 열한 마리요? 어, 목표. 얼마나 잡으셨나요?
저는 스무 마리 정도 잡았어요.
오, 오늘 인간 확성기 지금.
네, 목, 목이 좀 아프네요.
오늘 목이 쉬어라.
그러니까요.
은서 준우를 위해서 지금 목이 쉬어라 지금 한치 잡고 계십니다.
아, 초반에 둘이서 엄청 많이 잡았어요.
은서 준우의 아빠가 이렇게 힘들게, <laughs> 힘들게 낚시를 해서 너희한테 가져가는 거야.
이십일! 이십일! 윤야 왔다! 왔어, 왔어!
아치 튀김 해줄게.
너 왔다고, 너 왔다고!
나, 나, 나!
어, 거치. 아, 조금 낫네, 아까보다. 씨.
노란 땡땡이, 오늘.
오, 잘 잡으신다.
오늘 열일이야, 노란 똥땡이.
오늘 노란 땡땡이 반응 좋아요.
와, 진짜.
야, 노란 땡땡 니거 진짜 열일한다.
와, 오늘 진짜 열일한다. 고맙다요. 고맙다요, 고마워.
고맙게는 씨, 내가 샀는데, 씨. 나한테 고맙다 그래. 내 돈이다, 씨. 민주야, 내가 벌어서 내가 산 내 돈이다.
감사합니다. 잘 잡고 있습니다. 와,
이야, 비주얼 봐.
아무거나 그냥 넣으시면.
참치?
진짜?
참치 먹자!
아, 제가 참치 김치찌개 끓여드리려
와, 참치라니.
남는다.
나올 뻔했는데 망했네.
아, 참치 다시 올려줘요, 참치.
잡았어야지, 아이씨. 어? 어, 왔어, 왔어, 민주. 왔어? 오른쪽 잘 봐봐. 입질 왔거든, 한번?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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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옆에 거치 왔다.
오, 여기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십이! 야, 김민주는 쌍포 왜 이렇게 잘 되냐, 쌍포가?
예. 노땡.
쌍포 잘 되는 김민주.
역시 노땡. 근데 너무 애기다.
너무 애기 아니냐, 둘 다? 씨.
눈물 콧물. 삼봉 이십. 은서 준우에게 한마디 하세요.
오! 아빠 화이팅 하고 있어!
<laughs> 이제 목표가 늘어나신 휘보님.
두 배로 가야지.
거치 왔어!
이날 짙은 해무로 힘들 거라고 예상했는데 문정곰님이 육십구 마리, 저는 오십오 마리, 저희 지인들도 목표 달성하고 선방했고요.
어, 쌍포 날라갈 뻔했어, 씨. 어, 쌍포 날라갈 뻔했어. 아씨. 이십! 아씨.
초반에는 문정곰님과 저는 오모리그 채비를 다른 방식으로 세팅해봤는데 제가 믿음이 없어서 오래 써보지
아, 다음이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충분히 큰 건 넣어야지.
이십.
못했고요. 좋은 채비라고 해도 내 스스로 믿음이 있어야 쓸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십!
다른 선사들 조황도 보니까 이날은 유독 노란 땡땡이로 히트가 많았더라고요.
초록땡땡이.
그리고 이날 저희가 나름 선방할 수
어, 있다, 있다. 이십.
이십!
있었던 이유는 다 같이 수심 공유를 열심히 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봤습니다.
땅.
저희 일행 포함 선미분들까지 하나가
나이스!
스물하나.
돼서 수심층, 에기 컬러 등 계속 서로 목이 쉬어라 외쳐가며 낚시를 했기 때문에 조금 나은 결과를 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십, 이십일! 역시 노랭이야.
이제 저희는 한치는 여기서 졸업을 하고 다음
김민주는.
우와, 내 믿음의 노랭이.
주에는 저희가 좋아하는 문어 낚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땡.